그냥 오늘을 열심히 산 사람이에요. 오늘을 열심히 살아야 내일 있겠죠.
우리 옷에는 어떤 지혜가 있나요?
옷은 참 무서운 거예요. 왜 무섭냐? 우리가 예를 들어 군인 옷을 입고 있으면 아, 군인이구나. 닥터의 의사의 가운을 입고 있으면 어, 의사구나 하는 거 아는 것처럼 옷은 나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옷은 아무렇게나 함부로 입어서는 안 돼요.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거울을 보죠. 옷은 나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옷은 아무렇게나 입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정말 이 옷이 나한테 맞은 건가? 단정하게 입는 거가 굉장히 내 마음을 그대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옷을 입어버리면 다 본인이 달라져요. 그냥 청바지를 입고 뛰어노는 것과 한복을 입고 뛰어노는 건 너무 달라요. 굉장히 이미지가 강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도 오늘 이제 이런 얘기를 서로 하고서 집에 가서 우리 한복에서 조금만 관심 각도를 보고 한 번만 이렇게 지나지 말고 생각해 본다면 아, 옷이라는 힘이 이렇게 대단한 거구나 하는 거를 아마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새로운 한복을 만드실 때 영감은 어디에서
영감! <laughs> 맞아요. 궁금할 수 있어요. 영감. 그냥 한복은 기본 틀에 입는 건데 늘 치마저고리잖아요. 왜. 근데 한계가 부딪힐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큰 대형 패션쇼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그럴 때는 언제나 감사하는 게 나는 시골에 태어난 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시골. 산이 있고 우리는 그때 놀 게 그냥 산에 가 옆에 동산이나 노는 거 그게 거작인 거예요. 들을 것도 보고 곤충들이 친구고, 응? 항시 메뚜기 놀고 메뚜기 하고 잠자리 잡고 놀고 그런 게 친구였던 게 지금의 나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꽃을 보면 어머나 저 꽃, 저 색깔로 치마 입으면 얼마나 이쁠까? 아, 저런 꽃잎을 갖다가 이렇게 저고리 여기다 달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영감을 자연 속에서 얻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꽃꽂이도 그냥 소홀하게 하지 않아요.
외국인들은 한복의 어떤 점에서 아름다움을 느꼈던가요?
첫째, 너무너무 열광하는 거는 색감이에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입고 다니는 이런 옷들은 지금 다 색이 거의 다 무채색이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옷은 굉장히 원색적인데 어쩌면 색깔의 대비가 저렇게 아름답게 표현될 수 있을까라는 궁금한 점. 그리고 정말 니네들은 저 옷을 정말 입고 다녀?
그 전현이 맞지 않을 색깔 같은 게, 예를 들어 양장 옷을 그렇게 입고 다니면 정말 웃길 거예요. 빨간 이렇게 바지에 노란 핀을 막 원색으로 입으면 웃기겠죠. 근데 한복의 그 색깔을 좋아하는, 정말 이걸 뭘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외국 사람들은 우리의 색감에 반해요.
예술적인 감성과 재능이 어릴 때부터 있으셨나요? 그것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근데 왜 그런 얘기 나한테 지금 물어봤어요? <laughs>
그냥 제가 미술에 관심이 많아서.
관심이 많다는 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관심이 많다는 건 이미 반은 하는 거예요. 관심이 많은 건 열심히 하면 돼요. 생각이 있는 건 이미 그만큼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하는 것보다 10배 더 해야 돼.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속에서 초능력의 힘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아이고 어렵구나 그러면 그것밖에 못하지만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저걸 내가 왜 못해? 늘 생각해야 돼. 할 수 있어. 계속 그려보고 또 그려보고 해보면 그거에 가 있어. 그냥 언제나 해보는 거야. 이해됐을까?
네.
해볼 거예요?
평소 자녀에게 강조하시는 것 세 가지가 있으시다면요.
참 나는 무서운 엄마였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용서가 안 되는 부분. 게으르면 용서가 안 돼요. 한 번 지시해 듣지 않으면 다음에 그거 안 해요. 다시는. 왜냐? 본인이 느끼게. 정말 부지런하고, 두 번째 정말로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정말로 다 첫 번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인사를 잘해야 돼요. 사람이 별로 이것저것 공부도 좀 못해도 인사를 잘하면 존경받아요. 부지런하다는 건 많은 게 포함되어 있어서 저는 아침에 몇 시에 출근할 것 같아요?
6시?
저는 언제나 시계처럼 5시 반에 나와요. 저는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같이 모시고 사는 사람이에요. 시동생 5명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 아이들 같이 살아요. 내 마음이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 먹은 대로 살 수 있어요. 난 할 수 있다. 이게 있어야 돼요.
대표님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그리워할 수 있는 사람. 그러면 그리워하게 살려면 <laughs> 어떻게 살아야 그립겠어. 아우 지겨워. 그런 사람 되면 안 되잖아. 찾아가면 좋겠다. 엄마 지금 뭐하고 계실까? 나 그분 꼭 만나야 돼. 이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죠.
꿈을 찾고 있는 10대 아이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말.
응?
꿈을
꿈을 찾고 싶어하는 아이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 아, 큰 말이에요. 꿈. 세상에 꿈이 없는 사람 없죠. 그쵸?
네.
근데 꿈은 자꾸 바뀌어요. 꿈은 자기가 성장하는 만큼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꿈은 늘 바뀌기 때문에 꿈을 갖고 싶은 사람은 오늘을 열심히 사는 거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내게 주어진 게 열심히 사는 게 꿈을 향해 가는 길이라고 봐요. 너무 어려웠을까?
<laughs> 아니.